오늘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명태균 씨에게 유출된 대외비 문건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문건에는 창원시의 대규모 개발 사업과 관련된 상세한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이 문건은 창원시에서 작성된 산업단지와 공유재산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에는 창원 지역의 그린벨트 해제 추진 사업과 소유자의 매도 희망 금액까지 포함된 내용이 있습니다. 강혜경 씨는 이 문건을 분석하면서 개인정보 유출과 부동산 투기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특히 이 문서에는 그린벨트 해제 예상지 정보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이 정리되어 있었는데요. 표지에는 외부 유출 금지라는 경고 문구도 적혀 있었으며 이러한 정보가 투기에 악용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강혜경 씨 측은 이 문서가 명태균 씨의 요청으로 창원시에서 작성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원시는 이 문서를 투자 유치를 위해 만든 것일 뿐 명태균 씨에게 직접 보고한 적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결국 명태균 씨는 창원 제2국가산업단지 선정 정보를 미리 입수했다는 의혹에 이어 부동산 투기 정보를 받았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의 입장은 아직 공개되지 않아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의혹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향후 더 많은 사실이 밝혀질지 주목됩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이라면 알려지면 안 되는 자료를 어떻게 이렇게 쉽게 정확하게 입수했는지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